쉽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서 그랬어. 얘를 갖다 BK라고 넣으면 BK가 3의 1-4의 n제곱분의 얼마냐? 1이지.
네.
자, 이거의 합을 갖다 SN이라고 놔보자.
네.
SN이 그럼 3의 1-4의 n분의 1이 되는 거지?
네.
그럼 SN-1은
3에 1 마이너스 4 n 마이너스
3의 1-4의 n-1분의 1이 되는 거지? 됐지? 자, 빼주면 그러면 BN은
아, SN이 나오는구나. 아, BN이 나오는구나.
시끄러.
3 3 4 n 마이너스 n 3.
4의 n-1분의 3 마이너스 4의 n분의 3이야. 됐지? 아래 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없어지고 뒤에 게 마이너스 부호가 남는 거야.
네.
자, 이거 나왔어. 그러면은 bn이 결과적으로 누구야? 4의 n-1분의 1을 묶어내면 3-4분의 3이 되는 거지.
네.
4분의 12에서 4분의 9가 되겠네. 그러면은 그럼 bn은 누가 되는 거야?
네.
4의 n제곱분의 u는 뭐가 되겠어?
9.
9. 맞아?
네. 아마. 네, 아, 잠시만요. 아, 12. 네, 맞아요, 맞아요.
맞을 거야. 자, bn이 누구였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의 누구였어?
BN이 제곱.
제곱이었죠. 이게 4의 n분의 뭐 나온 거야?
9.
그럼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은 뭐가 되는 거니? 2n이 되고 여기는 3이 되는 거지.
아, 네.
됐어요? 자, 여기까지 썼어. 됐니?
은
그럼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얼마가 됐어? 얼마?
2N.
2의 n제곱분의 3이 됐지?
네.
a2 마이너스 a1은 그럼 뭐야? a2 마이너스 a1은
2분의 3.
2분의 3.
아,
a3 마이너스 a2는 시끄러워. 2의 제곱분의 3. 됐죠?
네.
a4 마이너스 a3는 2의 세제곱분의 3. 땡땡땡. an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1은 2의 n 마이너스 1분의 3이 되겠지?
2의 n 마이너스 1.
다 뭐 해주면?
네, 해줘요.
더해주면 착실하게 빠지네.
네.
그럼 an은 마이너스 a1은 누가 되는 거니? 이것들의 총합이 되는 거지?
네.
첫 번째 항은 얼마고? 2분의 3이고 공비는 2분의 1이죠.
네. 2분의 1.
2분의 3에 여긴 1 마이너스 2분의 1에 무슨 제곱? n제곱이 붙는 거죠. 됐지? 2분의 1하고 2 없어지니까 그럼 an은 20에 플러스 20에 플러스 3에 가로 열고 1 마이너스 2분의 1에 n제곱이 되겠지?
제곱. 네.
an은 그러면은 20에 플러스 3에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1에 n제곱이 되겠죠?
네.
limit an은 그럼 얼마가 되더라? 23이 되더라. 됐어요?
네.
어? 아까 거기서 못 잡아내길래 요걸 좀 하려다가 참았어.